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오늘 주제는 저도 좀 궁금했던 <laughs> 내용인데요.
네.
전국 10개 수의과대학 등록금이 공개가 됐어요.
네.
이 수의대 인기가 올라가면서 수험생들도 정말 관심을 가질 만한 부분이고 학부모님들도 잘됐다 이러고 귀가 커질 만한 그런 주제가 아닌가 싶어요.
네, 최근 전국 10개 수의과대학의 예과, 수의예과죠. 그리고 본과, 수의학과의 등록금이 공개가 됐습니다. 현재 수의대는 서울에 서울대학, 건국대학교하고 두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별로 한 개씩 있습니다.
네.
강원대, 충남대, 충북대, 전남대, 전북대, 경상국립대, 경북대, 제주대 이렇게 10개가 있는데요. 건국대 수의대만 사립학교고요. 나머지 9개 수의대는 모두 국립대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등록금 알려드립니다.
네.
2024년 1학기 등록금입니다. 먼저 수의예과 1학년 등록금입니다. 가나다 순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강원대 220만 6천 원, 건국대 509만 원, 경북대 234만 4천 원, 경상국립대 250만 3천 원, 서울대 307만 2천 원, 전남대 251만 7천 원, 전북대 213만 4천 원, 제주대 214만 9천 원, 충남대 237만 7천 원, 충북대 218만 7천 원입니다. 근데 확실히 사립대가 좀 비싸긴 하네요.
네. 그렇죠. 입학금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이게 수의예과 1학년 1학기 등록금이니까요.
네.
평균은 265만 8천 원이었고요. 가장 낮은 전북대 수의예과하고 가장 높은 건국대 수의예과의 등록금 차이는 무려 2.4배였습니다.
아니 근데 요거는 국립대하고 <laughs> 사립대 차이니까 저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자, 다음으로 수의과대학 본과 등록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역시 가나다 순입니다. 본과 1학년 기준인데요. 강원대 287만 8천 원, 건국대 509만 원, 경북대 265만 8천 원, 경상국립대 293만 2천 원, 서울대 464만 5천 원, 전남대 274만 5천 원, 전북대 242만 5천 원, 제주대 281만 6천 원, 충남대 280만 8천 원, 충북대 320만 7천 원입니다.
네, 평균 322만 원이었고요. 가장 낮은 전북대하고 가장 높은 건국대의 등록금 차이는 2.1배였습니다.
제가 사실 대학생 후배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저희 다닐 때랑 비교해보면 등록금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학범 대표 학교 졸업한 지 오래됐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laughs> 어때요, 실제로?
다른 학교는 잘 모르겠고 제가 이제 서울대 수의대 공사학번인데요.
네.
저희 때랑 비교하면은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오른 수준이에요. 거의 아주 약간 비싸진 수준이었거든요.
오.
그래서 벌써 이게 20년이 지났는데 수의대 등록금은 거의 제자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10개 수의과 대학의 등록금이 얼마인지 알아봤는데요. 아이, 등록금 뭐 비싸다고 교육의 질이 막 높고 낮다고 교육의 질이 확 떨어지고 이런 차이가 아니고요.
네.
예, 일단 국립대와 사립대 차이가 좀 있었고 예과 본과 차이가 살짝 있었지만 학범 대표 학교 다닐 때랑 지금이랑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네. 네. 네.
제 개인적인 소감 얘기해도 돼요?
네.
생각보다는 안 비싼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수의대 보낼만 하다, 학부모의 입장이라면.
네.
<laughs> 그리고 수의대생 입장에서도 공부해볼 만하다, 이런 느낌 듭니다.
네. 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